완비사카 패스 차단, 공을 가져옵니다.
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.
낮게 줍니다. 슛! 동점 상황을 만들어냈습니다. 경기는 다시 원점으로.
좋네요.
동점을 만들어냈습니다.
이런 강팀끼리 붙었을 때는 좋은 기회.
슛! 역전골을 터뜨립니다. 한 골 차로 앞서 나갑니다. 음바페, 손흥민,
오!
득점 성공! 여기서 골이 터집니다. 계속 살라, 나카타, 수비수 없습니다.
뒷공간 노리는 슛!
슛! 들어갑니다. 여기서 추가골입니다.